안녕하십니까, 기름boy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blower motor resistor. 이게 뭐냐면요, 이 차의 증상은 지금 이미 제가 뺐기 때문에 뭐 안 나오겠지만, 이 차의 증상은 blower motor, 그러니까 팬이죠. 팬 스피드가 1단, 2단, 3단, 4단 이렇게 있는데 4단만 돼요. 3단, 2단, 1단 안 되고 4단일 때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제가 문제를 알고 이걸 주문을 했는데, 이거는 정말 손쉽게 손님들도 손님? 자가정비 하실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거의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올려보려고 합니다. 이거의 위치는 일단 어디냐면 자동차의 가시방 글러브 박스 밑으로 접근을 하시면, 라이트가 꺼졌네. 잠시만요. 예, 다시 라이트를 켜고 밑으로 들어가시면 다시 요렇게 가시방에서 요렇게 밑으로 들어가시면 바로 밑에 여기에 있습니다. 원래 이게 여기에 있던 거예요. 이렇게 딱 들어가가지고 커넥터 이거 딱 끼고 이렇게 하는 건데, 이게 왜 망가졌느냐, 무엇이 망가졌느냐 하는 거는 여기 보이십니까? 여기 이 부분, 이 납땜이 끊어졌어요. 이게 납땜이 이게 잘 끊어져요. 그래서 이게 뭐 하는 거냐면, 이제 보통은 그러니까 전류가 흐를 때 또 다른 저항을 줘서 12V가 흐르면 또 다른 저항이 줘서 뭐 3, 5V만 흐르게, 뭐 8V만 흐르게, 10V만 흐르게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가장 저항이 큰 애는 스피드가 1단계겠죠. 속도가 제일 느려지니까 그 저항 때문에 속도가 많이 안 나겠죠. 그리고 그 다음은 저항이 그 다음 센 거는 2단 스피드, 저항이 그 다음 덜 센 거, 그 다음 덜 센 거는 3단 스피드. 만약에 저항이 아예 없고 완전히 직진으로 가는 애들, 저항이 없으면 4단 스피드. 배터리에 12V 전압을 다 받아 쓰는 애들, 그렇게 되는 건데, 왜 4단만 되고 1, 2, 3단 안 되냐? 이제 나중에 뭐 그 다이아 뭐라 그러죠? 배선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4단은 저항을 거치지 않고 마지막 단계로 그냥 바로 흐릅니다. 그래서 저항이 이게 그냥 저항인데 이게 망가져도 4단은 계속 나오게 되는 거죠. 이게 과열되면서 뜨거워져 가지고 여기 보세요. 이 납이 녹아 있는 거 보이시죠? 저희가 보낼 때는 지금 당장 안 되네. 그럼 어떡하지? 이게 좋은 방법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꽈가지고 밑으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러면 되게끔. 왜냐면 항상 닫고 있잖아요. 그래서 되게끔 했는데 뭐 안전한 방법인지 모르겠어요. 그걸 몰라서 얘네들이 그렇게 만들었다고 생각하잖아요. 뭐 안전상의 이유로 납땜 이후에 납땜이 녹을 정도 이상의 뜨거운 열이 발생하면 이제 끊어지게끔 만든 디자인 같은데, 우선 저희는 그렇게 해서 잠깐이나마 쓸 수 있게 만들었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거를 고치는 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새로운 파트를 보여드리면 파트 넘버는 971281R000 resistor 열어볼까요? 짜잔, 보시면 네, 납이 잘 붙어 있죠. 이렇게 붙어 있는 스타일이에요. 그럼 이제 설치해보고 테스트하는 걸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예, 지금 다 설치를 이렇게 끝냈고 다 간단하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크류 두 개 딱 갖다 끼면 끝이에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리고 이 커넥터는 여기 이렇게 꾹 눌러고 빼고 넣을 때는 클릭 소리가 들릴 때까지 밀어 넣어 주시면 됩니다. 자, 클릭. 그리고 이게 잘 맞물렸는지 한번 살살 당겨보고 꽉 맞물린 거 볼 수 있죠. 이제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 1단 바람이 나오고 있어요. 2단 바람 소리도 들려요. 3단, 4단 잘 들리시죠? 네, 이렇게 수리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이 속도에서 1, 2, 3, 4단 중 1, 2, 3단은 안되고 4단만 됐을 때 이런 경우가 나타납니다. 대부분이 다 이런 식인 것 같아요. 꼭 현대기아만이 아니더라도 다른 차도 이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그런 문제를 가지고 계신 분은 직접 한번 열어보시고 그 납땜이 풀려 있다면 새로 주문을 이렇게 딱 하시면 됩니다. 파트 번호도 알려드렸죠. 아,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파트 번호가 다르겠죠, 차마다. 예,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